자, 뿔요님 도전. 오오오. <laughs> 자, 이 구간이 낙차 큰 돌 밑에 내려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. 자, 내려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꺾어갖고 또 턱이 또 있습니다. 이중턱입니다, 이게.
아이씨. 야, 이게로.
예. 안 쉽습니다. 그러니까 안 쉬우니까. 자, 다 올라가갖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저리부터
또 자, 전부 다 다시 빨리. 웨이트 백만 딱 주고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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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다시. 자, 그대로 웨이트 백만 딱 주고 밀어, 밀어. 너무, 너무 앞으로 갔다, 너무 앞으로 갔다.
그 밀지 마, 앞에 잡지 말고.
<laughs>
아니, 저.
쑥 밀어뿌리, 밀어뿌리. 자, 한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냥 안 틀어진다고, 이거.
아, 여기서 털이.
밀어, 그냥 밀어. 브레이크 나고, 브레이크 나고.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내려와야 돼. 일단 한번 내려와봐야, 아, 내려와지는구나 하는 걸 알고, 그 다음에 이제 커브 틀어보는 거라.
아니, 내려오는 건 괜찮은데 이거 올라가니까 이 생각 못하니까.
예. 예. 오! <laughs> 내려와야 돼요. 그래야 돌아져요. 어디로 내려오든.
아이씨. 이리 내려가면 되는데.
그렇지. 밀어, 밀어, 밀어. 딱 틀고, 틀고, 그래, 잘 틀고. <laughs> 요 구간이 딱 떨어지자마자 꺾어지는 구간이라, 그래서 힘들어.
조금 치워주시고.
자, 자전거 좀 치워주고. 자, 회장님, 출발.
저도 이런 걸로 안 되면, 씨발, 죽어야지. 죽어야.
예.
아이씨. 아이씨.
웨이트 하고. 좀 밀어보면 되는데. 웨이트 백 막아, 막 그냥 좀 밀어붙여 보이소. 이 내는 자연이 털었어. 어우씨. 근데, 위에서 내려오면 이기지.
맞아요. 예. 마지막. 자, 멋지게 성공한 마이소.
쭉 내려보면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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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밀어보시. 그렇지, 그렇지. 됐다.
됐다. 그래, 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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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돌고, 돌고. 오케이.
오케이. 한 번 더 틀고.
오케이, 됐어, 서더, 서더, 서더. 서더.
아.